안녕하세요. 애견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진회 대표 김권수입니다. 오늘은 2024년 6월 24일 월요일입니다. 애견 여러분 한 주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 충북 보은군에서 저희가 그 아주 많은 도움도 주시고 이렇게 좀 형님으로 모시는 우리 이영일 사장님이 계십니다. 분에 제가 이제 암컷만 두 마리 드렸는데, 예, 황구 암컷, 이게 진진이 딸입니다. 요거는 이제 복길이 딸, 예, 내눈박이 이렇게 두 마리 드렸는데, 요 황구가 지금 이제 발정이 적정 시기가 와서 우리 따봉이를 데리고 이렇게 교배하러 왔습니다. 견사를 아주 그 아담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우리 개를 천연기념물 53호 진돗개를 보호 육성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어떤 준비를 잘 하셔갖고 이제 풀어 키우는데 저쪽에 지금 서로 예민할까봐 이렇게 묶어놨습니다. 묶어놨고 갑자기 이제 수컷이 되니까 조금 이제 민감한 상태인데, 여기 형님은 다육이를 재배를 하고 계십니다. 보은의 귀농에서 이제 다육이를 재배를 해서 판매도 하고 도매로 이렇게 소매로 넘기기도 하시는데, 아주 터를 좋은 곳에 이렇게 잡으신 것 같습니다. 참 아름답고, 지금 이게 느티나무가 아주 오래된 느티나무가 이렇게 보호수가 앞에 있습니다. 아주 한 폭의 그림을 연상케 하는 아주 멋진 지역인데요. 아주 이 황구가 정말 멋진 우리 충진에 대표할 만한 아주 훌륭한 황구 암컷입니다. 용비의 부견, 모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 개인적으로 우리 진돗개를 천연기념물 53호 우리 순수 토종진돗개, 전통진돗개를 혈통 보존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은 이런 식으로 아주 좋은 여건과 환경을 만들어 놓으시고 이렇게 암놈 두 마리, 세 마리, 순놈 한 마리, 두 마리 이렇게 해서 키우시면서 이렇게 운동도 하고 산책도 하시고 이렇게 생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봉입니다. 따봉이 아주 멋지죠. 네. 이제 진돗개는 혈통이 무엇보다도 중요한데, 그 우리 따봉이 혈통이 아주 뭐 협회에서도 내놓으라 하는 아주 최고의 혈통입니다. 아주 좋은 이세를 한번 기대하면서, 이쪽 우리 암컷은 복길이 상머리, 지금 요번에 새끼 나서 분양하고 있는 탕금이의 동배입니다. 탕금이 동배. 강아지 4마리 출산한 그 탕금이의 동배인데요. 아주 멋지죠. 여러분들 한 주간 행복하시고요. 좋은 시간 많이 보내시고, 이제 날이 많이 더워지는데 건강관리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충진의 유튜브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하고요. 충진에서 좋은 자견을 입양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그 충진에 전화 주시고 한번 찾아오셔서 커피도 마시고 저 대화도 나누시고 좋은 관계를 좀 맞으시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알아간 다음에 여러분들 개를 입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좋은 게 명견의 혈통도 중요하지만은 그 개들을 어떻게 케어하고 부모견을 케어하느냐가 자견에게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그 여건과 환경에 대해서 소수의 인원들께 아주 좋은 개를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께 드릴 수는 없지만은 하여튼 저 나름대로 좋은 사료, 깨끗한 물, 또 꼭 필요한 산책, 견사관리, 넓은 공간, 친환경적인 어떤 그런 환경 속에서 아이들을 보살피고 있습니다. 하여튼 건강, 성품이나 육체적으로 건강이 우선이다 생각하고요. 그 외에도 이제 저는 뭐 강아지가 얼마냐, 강아지는 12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충진에 어려움 알고 자발적으로 이렇게 사료비 후원하시고 이렇게 도움 주시면은 제가 좋은 게 드립니다. 네, 이제 뭐 단계가 낮은 개들은 뭐 무료로도 드리고, 꼭 필요하신 분들 뭐 무료로 분양이나 뭐 저가 분양을 원하시는 분은 미리 이렇게 전화하시고 그러면은 제가 저장을 해놨다가 뭐 한적한 곳에서 제가 그냥 모양 따지지 않고 그냥 우리 순수 토종 진돗개 순종 진돗개를 한번 키우고 싶다 이런 분들께는 또 그 맞는 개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가격은 뭐 여러분 형편에 맞춰 갖고 주시고, 또 그 결과에 따라 갖고 여러분들이 뭐 좋은 개를, 정말 좋은 개를 키우시고 싶은 분들은 좀 우리 충진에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